가볼까요? 이 안에 테니스. 너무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가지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니스 시작하고 첫 테니스 모임에 나가는 날이에요. 제가 동호회 같은 거 가입한 건 아니고 제가 다니는 테니스 레슨장에서 테니스 모임을 주선해줘가지고 하남에 있는 TS테니스장에 가고 있습니다. 아마 게임을 하진 않고 저랑 비슷한 구력의 테린이 분과 랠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아마 야외 레슨도 같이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일 났어요. 제가 길을 몰라서 앞에 테니스 치시는 분 계셔서 테니스 치러 가는 분 계셔가지고 따라가고 있었거든요.
하지마.
근데 신호등 때문에 놓쳤습니다. 저분을 따라가야 되는데 빨간불에 걸렸어요. 하여튼 오늘 민폐 끼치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조금이라도 덜 민폐 테니스를 치기 위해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여러분, TS테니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굉장히 먼 곳에 있어요. 하남이래요, 하남. 이 안에 테니스장이 있는 듯 합니다. 입구는
몰라요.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요. 가볼까요?
랠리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리듬 리듬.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자, 몸으로 계속. 리듬 계속, 리듬. 자, 둘, 셋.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천천히, 천천히. 둘, 셋.
와.
기다려야 돼. 일단 기다려야 돼요. 자, 몸 길면 일단 기다렸다가. 네, 잘했어요. 아까 전에 기다리는 거 되게 잘했어요.
달라졌다고 느끼는 거는 그 전에 코트 나가면은 막 공이 날라오면 거기 막 쫓아가가지고 막 들이대가지고 막 쳤거든요. 공이 저한테 올 때까지 딱 허리 수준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를 못하고 공이 온다 하면 빨리 저거 받아쳐야 돼 하면서 막 들이대면서 거의 탱커처럼 공이 어디로 올지를 좀 예상하고 생각하면서 기다리면서 치는 그런 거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치님한테 칭찬도 들었어요. 방금 기다렸다 친 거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한테.
나이스.
하나,
오!
다음 분!
나이스. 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자, 누구예요? 다음! 아, 준비! 다음, 바로 준비! 야, 다음 준비!
오!
다시 바뀌어요!
오!
자, 하나, 둘, 셋! 다시! 자, 일단 기다렸다가! 둘, 셋! 준비! 자, 기다렸다가!
네, 오늘 처음으로 제가 야외 레슨, 테니스 모임에 나가서 야외 레슨을 받았습니다. 야외 레슨이 두 코트로 나눠져가지고 저 같은 구력 낮은 테린이 그룹 3명, 그리고 옆에는 1년 이상 되게 잘하는 분들이 이렇게 나눠서 쳤는데요. 근데 이쪽은 잘하는 분들은 코치님이 던져준 공 이렇게 받아치다가 나중에는 랠리도 넷이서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테린이 그룹은 그런 수준이 안 돼서 그랬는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랠리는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5개월 차인데 다른 분한테, 한 분한테 물어보니까 그분은 6개월 차고 다른 또 여자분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랑 비슷한 구력의 여자분은 저번에 같이 테생아 게임 했던 송파 태생아님 빼고 처음 봤는데 그래도 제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 그러셨어요?
저랑 비슷한 구력의 테리니님을 지금 섭외를 해놨거든요. 근데 그걸 일요일에 치기로 했는데 계속 코트를 못 잡고 있어요. 올림픽공원 노리고 있는데. 그래서 빨리 테니스 코트를 잡아서 그 테린이 분과 1대1 단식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 그러면 저는 다음에 테린이 게임으로 5개월, 6개월 차 테린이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